녹화를 안 할 때 아까 제이슨 쿤님이 죽어서 나가게 됐고요. 좀 더 꾸며졌죠? 아, 그리고 이건 제이슨 쿤님이 굶주린 녀석이에요. 한번 때리고. 그런데 제이슨 쿤님이 뭘 만들고 싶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크리에이티브로 바꿀 겁니다. 절대로 맨날 크리에이티브로 할 건 아닙니다. 뿅! 크리에이티브가 됐습니다! 예!
<laughs>
응? 개가 사라졌는데요? 저기요, 제이슨 쿤님?
네.
어디 갔나요?
돼지 잡고 있어요.
아, 개도 왔죠, 개.
어, 어, 네, 여기 있어요. 어디 간다.
늑대인데요, 개 원래?
집을 만들 곳을 찾았어요.
아, 이미 만들었잖아요.
새로운 집.
네. 새로운 집이요?
네. 새로운 집이 필요해요.
그럼요? 그러면 아, 어디로 갔어요? 얼마나 멀리?
여기요. 멀리 안 왔어요.
집으로 오세요, 당장.
왜요? 왔어요.
저의 충견, 충견. 저는 지금 저의 충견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왔어요, 제이슨 쿤님. 잠깐만요, 비키세요.
왜요?
때리기 전에.
뭐하러 오라고 했어요?
좀, 좀 비켜주세요, 일단. 충견이들의 집을 만들고 있죠.
너무 답답하지 않을까요?
어때요, 저의 충견?
어, 어.
헉.
제이슨 쿤님 어디 갔어요?
눈 아파요? 어어, 왜 이래요?
충견이 어디 갔지?
무슨 소리예요,
걔가 직접 타서 죽고 있는데요.
하지 마세요.
네.
잔인한 거래요.
<laughs> 아빠.
그럼 안 돼요.
네. 우리가 이제 개를 직접 만들 수 있으니까 얘만 다른 개거든요? 저희는 흰색 개들이 얻고 싶어요. 저는. 알았어요, 아빠. 아빠, 제이슨 쿤님?
네?
제이슨 쿤님은 찢었...
이건 방송 중간에 개를 태우면 안 되는 고소가 나요.
요? 아니, 그게 개, 제가 진짜로 태우, 제가 태운 거 아니거든요? 걔가 직접 불에 들어간 거예요. 제가 직접 태우지가 않았어요. 걔가 직접 불에 들어갔어요.
알았어요.
움직이면서.
방송 중간에.
제이슨 쿤님 어디 갔나요?
눈앞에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니, 없는데? 눈앞에? 근데 걔 그대로인데요? 아직? 걔는 그대로인데?
네.
아우, 얘들은 정말. 어때요, 저기 개들?
네.
저희의 충견들이에요.
답답하지 않을까요?
한 마리만 더. 어때요, 저희의 충견?
조금 답답할 것 같아요.
얘들은 늑대예요.
아빠의 마음이 전 그렇다면 옥상에 개 사육장을 만들죠. 옥상에 늑대 사육장. 어때요? 옥상에 있는 늑대 사육장.
어, 그건 좋아요.
어? 드디어 다른 애가 나왔구만. 어때요? 저희의 늑대, 늑대들이 경비, 엄청나게 많은 양의 늑대가 경비하고 있는 집이에요.
음, 그래요.
엄청난 양의 늑대죠.
네.
해나리의 충견이 저기에 있어요. 어, 너 어디 가니? 여러 마리의 개들은 여기에 있고. 아, 왜 자꾸 다 저기 있는 거야? 아, 아빠, 이 녀석이 아빠의 개예요. 알, 좀 더 알록달록한 갑옷을 입은 게 아빠의 개예요. 보세요, 제이슨쿠님. 아빠 거 개는 울타리 안에 있지 않고
잠이 들었습니다.
혼자 자유롭게 있는 게 특징이에요. 아니, 주변에 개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네. 제이슨쿠님 안 와요?
집으로 와요? 집으로 가요?
밤이니까. 혹시 밤에도 다니게요? 밤에는 집 안에 있어야죠, 우리는. 문 닫고 오세요. 제이슨쿠님 때리는
응?
안 아파요, 솔직히 제이슨 사실. 크리에이티브에서. 야, 야, 야. 때릴 아, 아빠?
응.
지금 뒤에 있는 개가 제이슨 쿠님의 개입니다. 제이슨 쿠님을 바라보고 있어요.
누가요?
봐보세요.
네, 따라다니네요.
뒤돌아보세요.
그래요.
얘예요.
너무 좁아요, 집이.
근데 얘가 솔직히 직접 불 속으로 들어가서 있다 보니까 얘가 이 꼴이 됐어요. 다른 집을 또 만들게요?
침대가 있어야 자죠.
여기는 우리의 거처인데?
얼른 돈 쏘셔요.
네. 나와라 침대! 일어났어요. 다들 좋은 아침!
굿모닝.
에이! 저 앞에 있었어요 혹시?
네. 그 아래 침대 있어.
이제 저기는 개들의 홈이 돼버렸는데요? 개들의 홈? 저기는 개들의 홈이 되어버렸으니까 우리는 다른 곳에서 살아야 돼. 뭐야, 이게? 어떤 충견은 충견 위에 앉아있는, 어떤 얘는 공중에 떠있는데요? 와, 깜짝아! 뭐야 저기서? 아니, 순간이동을 했어요? 뭐야 저기서? 순간이동하는데 뭐야? 어, 깜짝아! 왜 이래 녀석? 얘들은 왜 나한테 순간이동하는?
저기요? 제이슨 쿤님? 저를 향해서 개들이 전부 순간이동하는데요?
그래?
네. 끈으로 묶어놔야겠어요, 이 충견들? 어디 계는가, 어디 있나요?
나 이제 새로 집 지을 거야.
개놈들. 헉. 봐보세요. 여기 여러 마리의 개들이 뭉쳐있어요.
<laughs>
어디 있나요, 제이슨 쿤님? 혼자 돌아다녀요? 어, 찾았다. 뼈로 만들고 있었군요, 집을.
뼈요?
네.
뼈요? 아, 이거 울타리 아니에요.
울타리 하면 예쁘잖아요.
문 할 거야, 문.
어? 그럼 아이디어.
여기가 문이에요.
잠깐만요. 여기에 문을 짓는 거 어때요? 여기 울타리 사이에?
그래? 되나?
네. 딱 아우, 어울리는 문이 있어요. 여기에. 마침 참나무 문. 여기에 들어가는 거 어떻게 들어가냐면
응.
이렇게 하는 거죠. 어때요? 예쁘죠?
사이가 비었잖아요.
디자인 좋죠? 어, 죄송합니다.
사이가 비었잖아.
뭐요?
구멍이 손으로 뚫려있는데? 집 문이?
문?
그래요? 어때요? 그럼 이건?
멋있어요.
봐보세요. 타다! 여기가 이제부터 우리의 거처예요. 저기는 우리의 집. 아, 뭔가 표시를 해두고 싶은데 우리 집에? 어때요? 저희 집의 표시.
음, 음,
봐보세요. 잘 보이죠?
음,
밤에도 밝게 잘 보이죠? 아래를 개구리 등으로 합시다. 어때요? 예쁘죠? 바닥 예쁘죠?
음.
여기 카
아닌 것 같아요.
집이나 만드세요. 집 만들, 응?
이렇게 이렇게
응? 어서 오는 걸 환영하는 카펫. 어때요? 카펫. 흰색이 여기엔 상징.
음,
어때요? 카펫 가니까?
예쁘네.
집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제이슨 쿤님 어디 간 거예요? 제이슨 쿤님?
여기 계속 있어요. 위에.
이?
여기 옆에 뒤에 봐봐.
아, 거기 있네요. 아, 왜 여기를 까요? 계속 공사하세요. 공사 계속 하세요. 잉? 늑대가 왔네? 공사 계속 하세요. 잉? 양도 들어왔네? 응, 뭐야? 바이. 집 안 만들어요?
뭔가 막 만들어졌으면 만들어야지.
여기 계속 이으세요. 이렇게 막. 카페도 환영의 카페. 왜 까요?
어? 그래서
왜, 왜 부숴버리냐고요. 그러니까 바닥을. 제가 카펫도 깔아놨는데 어때요?
좋아요.
여기 밖을 볼 수 있게 흰색 스테인글라스 유리를 해요.
아니, 배터리 충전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
바꿔줄래요?
네. 이거 계속 지으세요.
여기 좀 보수해주세요. 저기요? 여기 부서졌어요. 저기요. 여기 유리창 옆에. 저기요. 제가 카펫 놓은데요. 카펫. 제가 카펫 놓은데요. 여기요. 여기. 뼈블록 좀 올리세요. 됐다. 그리고 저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 뼈블록 설치하세요. 어휴. 좀만 더 넓혀요. 여기에도 뼈블록 하나만. 여기요. 야. 이제 아, 왜 거기에 설치를. 여긴 뒷문인가? 여기에 좀 설치해주세요. 저기요? 여긴 뭐예요? 여긴 뭐예요?
음. 그냥 사무실 들어가요.
네? 응? 네.
사무실 들어가.
엥? 돼지가 왜 있어요?
돼지본TV. 뭐 영상 끄세요, 이제. 녹화 끄세요.
네.
녹화 끄세요. 영상만 많이 쳐서 그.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마이크 스크입니다. 바이바이.